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상열의 보상티비 한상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보험 소유자, 운전자, 또 자동차를 관련하고 있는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될 자동차 보상 담보, 그리고 자동차 보험 관련 계약, 또 자동차 장비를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상 경력 사십 년을 지나면서 그동안에 그 많은 사고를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 번 그 아쉬움을 느끼는 부분이 사고 현장 상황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는 근거 자료가 부족한 경우에 사고 원인 규명과 사고 발생 상황을 예측하고 판단하는 것에 대한 부분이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요즘에 블랙박스가 상용화되면서 큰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어, 사-, 자동차를 소유한 분, 또 자동차를 운전하신 분들이 꼭 필요한 것, 이거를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면 저는 이제 어, 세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을 할 때 필수적으로 꼭 가입을 해야 될 담보가 있습니다. 그것이 자동차 상해라는 그런 담보인데, 어, 자동차 보험 계약을 취급하는 설계사분이나 보험회사에서 그걸 썩 그 안내를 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자동차 보험이 과거와 달리 지금은 인터넷 보험이 굉장히 상용화되어 있어서 젊은 사람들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인터넷으로 보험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험 계약 담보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담보에 대한 부분은 안내를 하지만 기본 담보를 초과하는 그 담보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하거나 가입을 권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이 아는 사람만 드는 보험, 이렇게 돼서 상당히 좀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자동차 상해 담보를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을 할 때 그 담보별로 나와 있는 것을 제가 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 자동차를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강제로 가입을 해야 되는 의무보험을 책임보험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책임보험은 대인배상 일과 대물배상으로 구분이 돼 있고, 대인배상 일의 한도는 사망 후유장해가 일억 오천만 원, 부상이 삼천만 원까지 한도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대물배상은 이천만 원. 이 책임보험만 가입을 해도 웬만큼은 커버가 되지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규정에 의하면 대인사고는 무, 무한담보를 가입을 해야만, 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 그 특례, 처벌의 특례를 받을 수가 있고, 대물배상도 마찬가지로, 어, 일정한 담보를 초과해야만 가입을 하는데, 요즘엔 이제 고급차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 보통 일억, 삼억, 오억, 십억 무한 이렇게 이제 담보를 합니다. 또 자동차 사고가, 어, 경미한 사고도 많지만 큰 사고도 많이 있기 때문에 담보의 범위가 넓어질수록 좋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무한담보로 가는 거는, 어, 보험료 부담이 되니까 가입하시는 분이 선택해서 가입을 할 수 있도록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처벌의 특례만, 어, 적용받을 수 있다면 뭐 큰 문제는 없겠지만, 실질적으로 사고가 났을 때 외, 외제차 같은 경우는 조그만 그 접촉사고가 나도, 어, 큰 손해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일억 원, 삼억 원, 오억 원, 십억 원, 뭐 무한담보. 무한담보도 그렇게 그 보험료 차이가 많이 발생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책임보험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종합보험은 대인배상 이, 대물배상, 어, 의무보험을 초과하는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담보로서 일억, 삼억, 오억, 십억 그리고 무한 이렇게 이제 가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리고 자기 신체 사고, 무보험 자동차 상해, 차량 손해 이렇게 어, 담보로 되어 있고, 이렇게 패키지 형태로 종합보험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동차 종합보험을 크게 나눴을 때 타인을 위한 보험과 자기를 위한 보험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타인을 위한 보험이라는 것은 배상 책임 부분, 대인배상과 대물배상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를 위한 보험이라면 자기 신체 사고, 무보험 자동차 상해, 차량 손해 담보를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배상 책임 부분은 인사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충분히 보상받기 위해서 무한담보를 가입을 하고, 대물배상도 어, 충분한 손해를 담보해주기 위해서 일억, 삼억, 오억, 십억 무한 이렇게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신체 사고는 보험사가 판매를 하는 게 사망 후유장애 오천만 원, 부상 천오백만 원짜리입니다. 자기 신체 사고는 오천만 원, 뭐 천오백만 원 이게 가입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무보험차 상해는 보통 이억, 삼억 이렇게 돼 있으니까 보험사가 설정된 대로 그렇게 가입을 하는데, 문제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크게 손해를 끼칠 수도 있고 사고를 내가 당할 수도 있는데, 내가 사고를 내서 자동차 소유자와 그 가족들이 크게 다치거나 운전자와 그 가족들이 크게 다치는 경우에는 대인배상으로 면책이 되고 자기 신체 사고밖에 보상을 안 된다는 거죠. 자기 신체 사고가 사망 후유장애 오천만 원, 부상 천오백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는 천오백만 원짜리면은 중상 환자의 경우에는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며칠 치료받으면 천오백만 원이 휙 넘어갈 정도로 이렇게 이제 치료 부담이 큰데, 가입을 하는 거는 자기 신체 사고는 천오백만 원 부상 한도, 사망 후유장애가 삼천, 오천, 칠천, 일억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고 자동차 소유자와 운전자가 또 그 가족들은 대인배상으로 면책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담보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자기 신체 사고를 초과하는 그 담보를 보험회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자동차 상해인데, 자동차 상해에 대한 부분을 보험 설계하시는 분이나 보험회사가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지 않아요. 보험료가 싼 반면에 담보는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기 신체 사고를 초과하는 담보로서 자동차 상해는 내가 과실이 많더라도 가입 한도에서 대인배상 기준에 의해서 보상을 받기 때문에 자동차 상해 담보는 아주 유익합니다. 자동차 소유자, 그 가족, 운전자와 그 가족, 피보험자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대인사고는 면책이 되고 자손 자기 신체 사고밖에는 그 보상을 못 받기 때문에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죽거나 중상을 입거나 했을 경우, 또 경상이라 하더라도 충분한 치료비로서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자동차 대인배상 기준에 의해서 과실 유무에 관계없이, 내가 과실이 많든 적든 관계없이 가입한 금액 한도 안에서 대인배상 기준에 의해서 보상을 받기 때문에 자기 신체 사고에 대한 부분을 초과하는 손해, 자동차 상해 담보를 이억, 삼억, 오억 뭐 이렇게 충분히 가입을 해서 불의의 사고를 대비하는 그 보험계약이기 때문에 꼭 가입을 하는 게 좋겠다. 저는 그 지금까지 보상 경험으로 봤을 때 자동차 상해 담보를 가입을 하는 게 피보험자군에 해당되는 사람들, 대인배상에 의해서 보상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유익한 보험이기 때문에 꼭 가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라면 필히 가입을 해야 될 보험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운전자 보험인데요. 운전자 보험은 요즘에 홈쇼핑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보상 혜택에 비해서 보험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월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면 어, 충분히 가입을 하고 됩니다. 어, 운전자 보험의 좋은 점은 예기치 않은 사고가 발생이 돼서 형사적인 처벌을 받아야 될 때, 형사 합의를 필요로 할 때 형사 합의금을 지원해 줍니다. 형사 합의금을 정액으로 주든가 아니면 실비적으로 주는데 가입금액 한도에서 지급을 합니다. 과거에는 삼천, 오천, 칠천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지금은 일억, 일억 오천만 원까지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고 냈을 경우에 이천만 원까지 벌금을 부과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앙선 침범에서 사고 낸 분이 최근에 오백만 원 벌금 나왔더라고요. 예기치 않은 그런 사고가 생겼을 때 벌금을 물어야 되면 그것도 작은 금액이 아니고, 또 형사처벌을 받아가지고 변호사를 선임할 경우에 이제 변호사 비용을 또 담보를 해줍니다. 그리고 면허가 정지되면 또 정지기간 동안에 위로금으로 지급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운전자 보험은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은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필수 보험이다. 그래서 이제 형사처벌이 요즘에 많이 강화되기 때문에 사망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요즘에는 뭐 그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주행 속도가 삼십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삼십 킬로미터인데 이 도로를 오십 킬로미터 달리다가 사고 났다. 그러면 이십 킬로미터 초과하면은 속도 위반이 걸려요. 그럼 중과실 사고에 해당되는데, 그러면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에다가 속도 위반이 중과실 사고 두 개까지 겹치는 거죠. 형사처벌을 당연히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형사합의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또 벌금을 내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이거를 운전자 보험으로 다 커버를 해준다는 거죠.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 자동차가 이제 우리 생활의 필수품인 것처럼 운전하는 사람이 필수품은 자동차 종합보험과 운전자 보험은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자동차에서 필수적으로 요즘에 불랙박스를 설치해야 된다. 이걸 강력하게 권유를 합니다. 불랙박스 설치 안 하신 분들도 많지만 요즘에는 영업용 자동차는 의무적으로 불랙박스를 다 설치를 합니다. 과거에는 대부분이 사고에 대한 부분을 목격자라든지 사고를 낸 운전자의 그 증언에 의해서 사고 당시의 상황을 재현해서 누구의 잘못이 맞냐 적냐라는 걸 판단해 가지고 어, 일 차량, 이 차량, 가해자, 피해자 이렇게 구분했지만 지금은 불랙박스가 없는 경우에는 굉장히 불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불랙박스, 전면 후면 어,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불랙박스를 꼭 장착을 해서 예기치 않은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책임 소재를 규명하든가 또는 불랙박스가 설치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당한 사람이 가해자로 바뀌는 이런 불이익을 받는 이런 일은 없는 게 좋겠다. 사고 당시에 운전자가 그 사고 충격으로 인해 의식을 잃거나 또는 중상을 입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사고 상황을 기억, 전혀 기억할 수 없습니다. 오직 말없이 지켜보고 있는 블랙박스의 그 영상만이 사고 당시의 상황을 정확히 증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반드시 설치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보상 경험을 하면서 많은 사고를 접하면서 어, 이거는 꼭 그 가입을 해야 되겠다. 자동차를 소유한 사람이나 운전하는 사람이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될 보험 그리고 어, 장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어, 이런 부분을 간과했거나 또 권유하지 않아서 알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주변의 사람들한테 이런 영상을 좀 안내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한상열의 보상티비 한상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